안녕하세요. 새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도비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지금 처음 촬영을 해보는 건 아니고 방금 한 촬영을 6번 정도 했는데 다 엎어뜨렸어요. 저는 제가 이렇게 <laughs> 비대칭이 심각한지 처음 알았습니다. 맨날 셀카로만 제 얼굴을 확인하다가 진짜 이거 카메라로 찍으니까 와, 정말 심각하네. 시술을 받아야 되나? <laughs> 이번에 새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어요. 유튜브에 굉장히 늦게 입성하게 된 케이스죠. 상당히 늦었다는 감은 사실 작년 초부터 시작하려고 했는데 작년 초에도 제가 늦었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늦었으니까 안 해야지, 늦었으니까 안 해야지 라고 하다가 아, 그래, 늦었으면 뭐 어때? 그때 시작해도 늦었고 지금 시작해도 늦었으면 내일 시작하면 더 늦다 라고 생각이 되어서 그냥 지금 바로 시작하게끔 제 자신을 조금 다잡고 새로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지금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는 거니까 운영 계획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. 제가 어떻게 유튜브 채널을 운영해 나갈 것인가, 제 채널의 색깔은 어떤 색깔로 진행될 것인가, 이걸 가장 먼저 촬영하고 싶어서 지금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제 채널을 소개를 먼저 해드리자면 제 채널에서 가장 중점적으로 다뤄질 것은 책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책은 제 인생에서 굉장히 큰 요소를 차지했거든요. 선생님께 혼났을 때에도, 엄마한테 혼났을 때에도, 뭔가 이렇게 구직 활동이 제대로 풀리지 않아서 우울할 때에도, 지금 직장 생활하면서 힘들 때에도, 또 아르바이트 할 때, 대학교 생활에서 힘들 때에도 항상 저에게 큰 위로가 되어주고 가장 큰 도피처가 되어줬던 건 책인 것 같아요. 굉장히 제 인생의 많은 부분을 책과 함께 보냈기 때문에 제가 가장 좋아하고 제 인생이 가장 크고 제가 가장 잘 할 수 있는 걸 가장 중점적으로 하고 싶어요. 또 제가 잘 하는 걸 해야 저도 되게 잘 풀어나갈 수 있고, 제가 좋아하는 걸 해야 제가 잘 할 수 있고 선순환이 되는 것 같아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, 아무래도 북튜버 시장은 많이 좁기도 하고 구독자 수가 많이 늘어나는 시장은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은 책이기 때문에 북책을 위주로 가장 많이 운영을 해나갈 것 같아요. 책을 위주로 가장 운영을 많이 해나갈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하고 싶은 건 실내 가든을 꾸미는 거예요. 왜냐하면 제 방에 베란다가 있거든요. 저희 집 구조가 되게 독특해서 이렇게 방이 집 전체가 복도식이에요. 그래서 제 방 딱 바로 뒤에 베란다가 있는데 제가 이 집에 이사 온 지 한 4년 정도 됐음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없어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이렇게 게으른 사람인지 진짜 이번에 4년 내내 사실 절감하고 있습니다. 처음 이사 왔을 때부터 난 여기에 화분도 놓고 뭐 어항도 놔두고 막 홈카페도 차릴 거야 막 이랬는데 <laughs> 진짜 아무것도 없거든요. 그냥 생 그냥 이사 왔을 때 그 그대로 있습니다. 그대로. <laughs> 그래서 이거 이제 유튜브를 촬영을 해야 하는 것을 빌미 삼아서라도 제가 거기를 예쁘게 꾸며보고 또 거기서 같이 홈카페도 하고 거기서 책 읽는 영상, 또 거기서 또 북튜버 책을 추천하는 영상, 이런 것들을 함께 찍어보고자 합니다. 그리고 뭐 Get Ready With Me라든지 뭐 브이로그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할 것 같아요. 또 뭐 홈카페라든지 뭐 패션고자의 쇼핑템 이런 것도 해보고자 했거든요. 제가 왜냐하면 진짜 정말 심각한 패션고자입니다. 제가 옷을 예쁘다고 사오면 다들 막 무슨 뭐 인민군이야? 뭐 <laughs> 이런 빨치산이야? 이런 말을 되게 많이 들어요. <laughs> 이 옷 너무 예뻐요, 여러분. 이 옷 너무 예쁘죠? 패셔너블 막 제가 추천하는 옷 여러분도 입으세요! 막 이런 영상이 아니라 약간 혼나는 <laughs> 여러분 이거 제발 입지 마세요! 하고 막 조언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영상이 되지 않을까. <laughs> 네, 패션 지적해달라는 영상입니다. 그렇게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제 채널의 이름은 도비데이예요. 제가 어떻게 살아가는지, 어떤 가치관을 갖고 있는지 여러분들이랑 공유하면서 저의 생각, 생활 이런 것들을 함께 여러분들과 즐겼으면 좋겠어요. 저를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것들 위주로 채널을 운영해볼까 합니다. 다른 분들은 이렇게 오프닝부터 다른 분들은 이렇게 채널 소개 영상, 채널을 어떻게 운영해 나갈 것인지를 찍나요? 저는 잘 그것까진 모르겠어요. 지금은 워낙 유튜버를 짧게 했다고 해도 1년, 2년이기 때문에 사실 맨 처음 올린 영상을 찾기가 쉽지가 않잖아요. 그래서 다른 분들이 이렇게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하지만 저는 용기 내어 이렇게 먼저 찍어봅니다. 이렇게 채널을 운영해 나갈 거고 여러분 되게 되게 열심히 노력할게요. <laughs> 많이 보러 와주시면 좋겠어요. 여러분들께 정말 도움이 되는 함께 같이 생활해 나가고 함께 같이 성장해 나갈 수 있는 유튜버가 되도록 굉장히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구독 많이 해주시면 되게 감사할 것 같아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이제 그러면 저도 책 리뷰 영상을 하나 찍고 차츰차츰 하나씩 올려나가는 도비가 되겠습니다. 처음 이렇게 소개 영상 이렇게 구독해주셔서 처음 영상 <laughs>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올라올 영상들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